동일한 어원이면서 의미가 서로 다른 형용사 단어 공부해 놓기 바랍니다. Comparable, 비교될 만한, comparative, 비교적, 비교의, comparable, 비교될 만한, comparative, 비교적, 비교의, considerable, 상당한, 중요한, considerate, 생각이 깊은, considerable, 상당한, 중요한, considerate, 생각이 깊은, continual, 빈번한, continuous, 지속적인, continual, 빈번한, continuous, 지속적인, economic, 경제의, 경제에 관한, economical, 절약하는, economic, 경제의, 경제에 관한, economical, 절약하는, 경제적인, historic, 역사적으로 중요한, historical, 역사상의, 역사의, historic, 역사적으로 중요한, historical, 역사상의, 역사의, imaginary, 상상의, imaginative, 상상력이 풍부한, imaginable, 상상할 수 있는, imaginary, 상상의, imaginative, 상상력이 풍부한, imaginable, 상상할 수 있는, industrial, 산업의, industrious, 근면한, 부지런한, industrial, 산업의, industrious, 근면한, 부지런한, intellectual, 지적인, intelligent, 총명한, intellectual, 지적인, intelligent, 총명한, literal, 문자 그대로의, literary, 문학의, literally, 문자 그대로, literate, 읽고 쓸 줄 아는, literal, 문자 그대로의, literary, 문학의, literally, 문자 그대로, literate, 읽고 쓸 줄 아는, respectable, 존경할 만한, respectful, 경의를 표하는, respective, 각각의, respectable, 존경할 만한, respectful, 경의를 표하는, respective, 각각의, sensible, 분별 있는, 현명한, sensitive, 민감한, sensible, 분별 있는, 현명한, sensitive, sensitive, 민감한, successful, 성공한, 성공적인, successive, 연속적인, 계승하는, 이어지는, successful, 성공한, successive, 연속적인, 계승하는, 이어지는. Succeed in, 뭐뭐에 성공하다. Succeed to, 뭐뭐를 계승하다, 이어받다. Succeed in, 뭐뭐를 성공하다. Succeed to, 계승하다, 이어받다. 부사로 착각하기 쉬운 형용사. Lovely, 사랑스러운, friendly, 친절한, manly, 남자다운, lonely, 외로운, daily, 매일의, motherly, 어머니다운, costly, 비싼. 부사로 착각하기 쉬운 형용사. Lovely, 사랑스러운, friendly, 친절한, manly, 남자다운, lonely, 외로운, daily, 매일의, motherly, 어머니다운, costly, 비싼. 다른 뜻으로 쓰이는 부사들입니다. Fast는 빠른 형용사도 되고 빨리 형용, 부사도 됩니다. Fast는 빠른 형용사, 빨리 부사. Fastly라는 단어는 없습니다. High, 높은, 높게, 형용사, 부사. High, 높은, 높게. Highly는 물리적으로 보이는 높낮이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정도를 나타낼 때 쓰입니다. Highly는 매우, 대단히 이렇게 정도를 나타낼 때 씁니다. Near, 가까운, 가까이, 형용사, 부사. Nearly는 거의, 뜻이 달라집니다. Hard, 어려운, 단단한, 열심히. Hardly는 거의 뭐뭐 않다, 좀처럼 뭐뭐 않다. Late, 늦은, 늦게. Lately, 최근에. Close, 가까운, 가까이, 형용사, 부사 다 쓰입니다. Close, 닫다. Closely, 긴밀하게, 밀접하게, 자세하게. Fast, 빠른, 빨리. High, 높은, 높게. Highly, 매우. Near, 가까운, 가까이. Nearly, 거의. Hard, 어려운, 단단한, 열심히. Hardly, 거의 뭐뭐 않다. Hardly, 거의 뭐뭐 않다. 좀처럼 뭐뭐 않다. Late, 늦은, 늦게. Lately, 최근에. Close, 가까운, 가까이, 닫다. Closely, 긴밀히, 밀접하게, 자세하게. 이 단어들은 같은 뜻으로 쓰일 수 있습니다. 같은 뜻으로 쓰입니다. 부사로 쓰입니다. Cheap, cheaply, direct, directly, slow, slowly, quick, quickly, tight, tightly, fair, fairly, wrong, wrongly.
빈도부사의 위치, 빈도부사, 빈도부사란 말은 횟수, 빈도수, 이것을 나타내는 부사들입니다. Usually, 보통, sometimes, 때때로, always, 항상, often, 종종, 자주, almost, 거의, never, hardly, seldom, rarely, barely, scarcely. 이것들은 준부정어죠. 좀처럼 뭐뭐 않다, 거의 뭐뭐 않다. 빈도부사, usually, sometimes, always, often, almost, never, hardly, seldom, rarely, barely, scarcely. Hardly, seldom, rarely, barely, scarcely는 준부정어입니다. 거의 뭐뭐 않다, 좀처럼 뭐뭐 않다. 이 빈도부사는 위치가 엄격한, 엄격한 편입니다. 비동사 뒤, 조동사 뒤, 일반 동사 앞. 빈도부사의 위치는 비동사 뒤, 조동사 뒤, 일반 동사 앞. 그녀는 종종 늦는다. 그 모임에 비동사 뒤에 왔습니다. Often, 빈도부사가 비동사 뒤에 왔습니다. 물론 빈도부사가 문장 첫머리에 오기도 합니다. 문장 끝에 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중간에 다른 곳에 오면 안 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비동사 뒤, 조동사 뒤, 일반 동사 앞. 타동사, 목적어, 부사, 타동사, 부사, 목적어 이렇게 올 수 있습니다. 이 단어들, 숙어처럼 쓰이는 이 단어들 위치가 중요합니다. Pick up, 집다, 태워주다. Put on, 입다, take off, 벗다, put off, 미루다, 연기하다, turn on, 켜다, turn off, 끄다, throw away, 던져버리다, bring back, 가져오다, give up, 포기하다. 이 단어들은, 이 단어들에서 up, on, off 이것들은 부사로 쓰였습니다. 이렇게 숙어처럼 된 것들 순서가 중요합니다. Turn on the radio, turn the radio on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둘 다 쓸 수 있습니다. Turn on the radio, turn the radio on. 그런데 대명사일 경우에는 대명사일 경우에는 이렇게 쓸 수 없습니다. Turn it on, turn it on 이렇게만 써야 됩니다. Turn on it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 단어들은 이 단어들은 이렇게 타동사, 명사, 부사 할 수 있고 타동사, 부사, 명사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명사일 경우에는 타동사, 대명사, 부사만 되지 타동사, 부사, 대명사는 안 됩니다. 대명사일 경우에 어순에 주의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Turn the radio, turn on the radio, turn the radio on, turn it on 이거 하나만 됩니다. 그들은 결정했다. 그것을 미루기로.
비가 온다면, 비가 올 때는 그것을 미루기로 결정했다. Put off it 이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목적어가 대명사일 때는 어순에 주의해야 됩니다. 이때 off는 부사란 걸 알아야 됩니다. 그러면 그러면 어떤 거는 부사로 쓰였고 어떤 거는 전치사로 쓰였는지를 알아야 될 것입니다. 이때 부사로 쓰인 단어들은 이때 부사, 부사로 쓰이는 단어들은 이렇게 숙어로 쓰인 경우라고 생각하고요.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 at, with, from, to는 부사로 쓰일 일이 없습니다. 전치사로만 쓰입니다. 그러니까 이 단어들이 올 때는 헷갈릴 필요가 없습니다. 이 단어들은 전치사로만 쓰입니다. 부사로 쓰이지 않습니다. Very와 much. Very는 원급, 최상급, 현재 분사를 수식합니다. Much는 비교급, 최상급, 과거 분사를 수식합니다. Much는 비교급을 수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very는 현재 분사를 수식하고 과거 분사를 수식합니다. Much는 과거 분사를 수식합니다. 그 책은 매우 흥미있다. 현재 분사니까 very가 수식했습니다. 그는 영어에 흥미가 있다. 아, 그는 음악에 흥미가 있다. 과거 분사니까 much가 수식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강력한 원칙은 아닙니다. 형용사화한 과거분사, 과거분사인데 형용사로 굳어진 경우는 very로 수식할 수 있습니다. Tired, pleased, satisfied, surprised, excited, worried. 나는 그 소식에 매우 놀랐다. Very surprised. 과거분사도 very가 수식했습니다. 형용사로 굳어졌다고 보기, 되기, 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수동태 문장처럼 뭐뭐에 의해서 by 사람 이런 구문이 있을 때는 과거 분사성이 명, 명백함으로 과거 분사를 수식할 때는 much가 수식해야 됩니다. Very가 수식하면 안 되겠습니다. 이 문장을 어떻게 정리를 할까요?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어떻게 정리할까요? Very는 현재 분사를 수식하고 much는 과거 분사를 수식한다. 이렇게 문제시 되었을 때만 비교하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중요한 거는 반드시 지켜줘야 됩니다. By 사람 이렇게 뭐뭐에 의해서 이렇게 수동태로 쓰일 때는 과거 분사성이 명백하므로 과거 분사는 much가 수식해야 합니다. 일반 동사의 일반 부사의 일반 부사의 기본적인 어순, 왕래 발착 동사는 장방시, 다른 동사는 방장시, 장소 방법 시간, 방법 장소 시간 이렇게 옵니다. 그런데 너무 깊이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부사가 여러 개 있을 때 어순은 장방시, 방장시 이렇게 암기하지 않아도 됩니다. 장방시, 방장시 하면서 시간 부사가 뒤에 온다는 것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중요시하면 되겠습니다. 시간 부사가 뒤에 온다는 것만 중요시하면 되겠습니다. 그는 집에 왔다. 안전하게. 어제 시간 부사가 뒤에 왔습니다. 그는 노래를 잘한다. 잘했다. 콘서트에서 지난밤에 시간 부사가 뒤에 왔습니다. 그리고 장소에서는 작은 단위, 장소나 시간에서 작은 단위, 큰 단위 순서입니다. 우리말하고 다른 어순이죠. 나는 만날 것이다. 호텔에서 런던에, 우리말하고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호텔에서 작은 단위, 런던에서 큰 단위. Shall we make it? 만날까요? 약속을 정할까요? 세 시에 내일. 작은 단위, 큰 단위 이렇게 옵니다. 작은 단위가 앞에 오고 큰 단위가 뒤에 올 수 있습니다. 뒤에 와야 됩니다. 비교급을 강조할 수 있는 부사, 비교급 앞에 올 수 있는 부사. Much, far, even, still, a lot, by far. Much, far, even, still, a lot, by far. 비교, 비교급 앞에 와서 훨씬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Very는 비교급 앞에 올 수가 없습니다. Very는 비교급 앞에 올 수가 없습니다. 그는 더 큰데 훨씬 더 크다. Very가 비교급 앞에 올 수 없습니다. Many more cars, much more water 이렇게는 쓸 수 있습니다. Many more cars, more water 이렇게 비교급 있는 문장 앞에 수일 경우는 many를 붙이고 양일 경우는 much를 붙여서 쓸 수 있습니다. 이것은 가장 좋은 사전이다. 최상급 앞에는 very가, the very가 올 수도 있습니다. 최상급 앞에 최상급을 강조하기 위해서 the very가 올 수 있습니다. Very는 비교급 앞에는 절대 오지 못한다는 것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 책은 우리가 읽을 수 있을 만큼 충분히 쉽다. 이 enough라는 부사는 형용사 뒤에서 수식합니다. Easy enough, strong enough 어순에 주의해야 됩니다. Enough라는 부사는 형용사나 부사 뒤에서 수식합니다. Easy enough, strong enough 이렇게 어순이 와야 됩니다. 근데 명사를 수식할 때는 앞에서 수식합니다. 형용사나 부사를 수식할 때는 뒤에서 수식합니다. Enough money, strong enough, 충분한, 충분히 강한 enough money, strong enough 이렇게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Ago와 before. Three years ago, 십 년 전에. Three years before, 십 년 전에. 그렇게 할 때 ago와 before의 차이점을 반드시 알아둬야 됩니다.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십 년 전에는 three years ago, three years before 이렇게 하는데 현재, 현재로부터 십 년 전에, 문장 내용상 현재로부터 십 년 전에 할 때는 three years ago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근데 과거 어느 시점으로부터 십 년 전에 할 때는 three years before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막연하게 전에, 과거에 이런 식으로 할 때도 before를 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요. Ago는 현재로부터 얼마 얼마 전에, 아, three years ago는 현재로부터 십 년 전에, 삼 년 전에, three years before는 과거로부터 삼 년 전에 이렇게 쓰입니다. 그리고 막연하게 그냥 전에, 과거에 이렇게 할 때는 before를 씁니다. 우리는 부산에 살았다. 십 년 전에, ten years ago. 이때 십 년 전에는 현재로부터 십 년 전에라는 뜻이죠. 그녀는 말했다. 그녀가 나를 이 주 전에 보았다고 말했다. Two weeks ago. 이 주 전인데 two weeks ago가 아니라 two weeks before로 썼습니다. 왜냐하면 그녀가 말했다. 과거 시점으로부터 이 주 전이기 때문에 two weeks before를 씁니다. 나는 그녀를 두 번 봤다. 전에, 과거에 이렇게 쓸 때는 그냥 before를 씁니다. Just, just now. 지금 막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just만 있을 때는 현재 완료 시제에 씁니다. Just now가 있을 때는 과거 시제를 씁니다. 다시 한번요. Just가 있을 때는 현재 완료, 막 뭐뭐 했다. Just now가 있을 때는 막 뭐뭐 했다인데 과거를 씁니다. 저리 나가라 이렇게 기억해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저리 나가라. 물론 이 부분은 문법 문제를 선호하는 문제일 때, 시험일 때 내는 내용입니다. So do I. 나도 그래. Neither do I. 나도 안 그래. So do I. Me too. Neither do I. Me neither. 나도 안 그래. So do I. Neither do I. 물론 다양하게 동사를 활용할 수 있겠죠. 과거일 때는 so did I. 나도 그랬어. So will I. 나도 그럴 거야. So can I. 나도 할 수 있어. So am I. 나도 그래. Neither does she. 그녀도 안 그래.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 A. 나는 학교에 가지 않았어. 어제. 그러니까 B가 나도 안 갔어. Neither did I. 이렇게 썼습니다. So do I, neither do I. 다음 시간에는 제십사 장 수의 일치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